오늘이 근로자의 날이죠. 우리는 왜 가난해질까? 근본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우선 국내 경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체감적으로 느끼는 경기가 매우 나쁜데, 사람들이 경기가 나빠지면은 하는 게 있어요. 라면 같은 거라든가 밥은 줄일 수가 없겠지만 외식은 줄일 수 있거든요. 집에서 먹으면 돈이 거의 안 드는데 밖에서 밥을 먹으면 돈이 많이 듭니다. 과거와 다르게 짜장면 한 그릇 가격도 만만치 않고 삼겹살을 둘이서 나가서 먹는 것도 이제 부담스러운 가격이 됐죠. 그러니까 더 위축되는 거죠. 외식 폐업률이 경기에 민감한데요. 코로나 때도 십삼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작년에 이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반면에 신생 창업률은 하락세입니다. 창업을 두려워하고 폐업은 늘어났다는 거죠. 이것뿐만 아닙니다. 코로나 때만 해도 예약이 잘 안 됐던 게 고급 리조트 그리고 골프장들이었는데 지금 예약이 잘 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돈이 없다라는 게 체감적으로 느껴져요. 미국 증시가 최고치를 찍고 코인도 최고치를 찍었는데 주변에 하는 사람이 늘어나질 않아요. 보통은 증시가 올라가거나 코인이 올라가면 신규 유입자가 생기면서 더 올라가는 현상이 나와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참여를 하지 않습니다. 돈이 없으니까 참여를 못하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경기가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제가 지금 생각하는 불경기의 원인은 인플레이션이랑 고금리 때문이라고 이제 보는데요. 오 년 동안의 외식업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매년 급격히 증가하고 있죠. 매출이 급격히 늘었으니까 호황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매장당 매출을 봐도 이십일 년에 일억 이천, 이십이 년에 일억 오천, 그 다음에 일억 육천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그럼 사장님들이 돈을 벌었으니까 폐업률이 늘어나면 안 되겠죠. 매출이 늘어나는데 폐업률이 늘어났다는 거는 비용이 늘어서 마진이 줄었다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매출 증가고 실제로 마진은 그것도 되지 않았다. 우리가 짜장면 한 그릇 가격 올랐다고 투덜대고 삼겹살 가격 조금 올랐다고 투덜대는데 문제는 사장님들도 엄청난 비용 부담이 증가됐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은 인플레이션이 극심했었습니다. 재료비 엄청나게 올랐죠. 야채값이 엄청나게 올랐거든요. 그리고 임금도 계속 올라갑니다. 최저시급률이 계속 올라가니까 가격을 올려서 매출을 늘리려고 했지만 문제는 그렇게 되면은 수요가 떨어지죠. 그리고 올린 가격 대비 재료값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마진이 또 줄어듭니다. 이십이 년에 음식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니까 사람들이 체감적으로 비싸다고 느끼거든요. 약간씩 오를 때는 거부감이 없어서 사람들이 소비를 해요. 예를 들어서 짜장면이 오천 원 하다가 오천오백 원 합니다. 아, 그럴 수 있지 하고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오천 원 하다가 칠천 원 하면은 멈춰버려요. 김밥이 한 줄에 칠천 원 하더라고요. 강남에 가면은 한 줄에 팔천오백 원짜리도 본 것 같고, 코로나 전에는 김밥이 삼천오백 원 정도였는데 내가 칠천 원씩 주고 김밥을 먹어야 되나? 멈춰버릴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한 번에 많이 오르면은 사람들이 거부감을 갖기 때문에 소비를 하지 않아 버립니다. 경기 침체랑 인플레 때문에 소비가 확 떨어지는 거죠. 지금 체감 경기는 스태그플레이션에 가깝다라 보면 돼요. 사람들이 소비를 주춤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데, 금리가 오르면서 주택 대출이자 오르고 신용대출이자 오르고 할부이자 늘어납니다. 평소에 소비할 돈들이 줄어들고 그 돈이 은행으로 가죠. 유동성이 줄어드는 거예요. 은행도 높아진 금리만큼 중앙은행으로 돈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결국 금리가 올라간다는 건 유동성이 빠지는 걸 얘기하거든요. 시장에서 돈을 빨아들이니까 소비할 돈이 없죠. 음식 가격은 비싸지고 판매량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인플레이션이 조금씩 꾸준히 진행되는 게 제일 좋은 게, 꾸준히 되면은 사람들이 거부감 없이 나중에 가격이 오르기 전에 미리 사야지 라고 하면서 소비를 하게 되거든요. 지금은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죠. 금리가 내리고 시중에 돈이 늘어나야 사람들 소비가 다시 늘어나는데 그 시기가 지금 언제 올지 예정이 없어요. 그게 더 문제입니다. 금리가 올라가면은 부동산이 치명타를 입거든요. 대출 이자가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일반적인 꼬마 빌딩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러면 건물주는 월세를 비슷하게 올려야지만 대출 이자를 갚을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자기가 돈을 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 월세를 낼 세입자가 없어요. 그렇게 올랐던 부동산 가격을 받아줄 월세를 낼 세입자가 없는 겁니다. 기존 건물주들은 적자를 볼 거고 신규 분양은 나가지 않는 최악의 상황이 옵니다. 건설이 막혀버리는 거죠. 실제로 강남 도산대로 지금 공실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심각합니다. 사람들이 가난해진 이유는 돈이 늘어나는 속도가 급격히 떨어졌기 때문인데요. 엠투 통화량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십이 퍼센트 넘게 늘었어요. 시장에 돈을 엄청나게 뿌려대니까 모든 자산이 오르죠. 그런데 이십이 년 되면서 돈이 늘어나는 속도가 급격히 줄어들었는데 물가가 급격하게 오릅니다. 이십삼 년 기준으로 보면은 이 퍼센트 정도로 엠투 통화량이 뚝 떨어졌어요. 근데 물가 상승률이 그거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체감은 더 높고요. 사람들이 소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에는 약간 반등하고 있지만 이게 코로나 이전 수준이 되려면은 육 퍼센트까지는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고 나서야 좀 소비가 살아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삼 점 사 퍼센트로는 어렵다라고 봐요. 그리고 지금 엠투를 늘려버리면 물가가 더 올라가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통화량을 늘리기도 참 부담스럽고 금리를 내리기도 부담스러운 애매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상태로 더 길게 가면 버틸 수 있느냐? 그것도 한계 상황이 존재합니다. 한계 상황이 오기 전에 미국이 금리를 내려서 우리도 금리를 내리고 통화량을 늘려야 되는데 그 타이밍이 맞아 떨어질 건지 못 버틸 건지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엠투 통화량 주체를 보면요. 기업의 통화량 증가가 급격히 줄었습니다. 가계의 돈도 줄었는데 기업들이 지금 상황이 심각하게 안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고금리랑 인플레가 계속 진행되면은 많은 기업들이 부도가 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회사채 금리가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이때 위기가 한번 발생했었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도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합니다. 회사채 금리가 발작을 할 때마다 부도 위기가 늘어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다시 또 미국의 채권금리가 올라가면서 우리나라 회사채 금리도 한번 발작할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돼요. 이전에는 코로나 때 벌어놓은 현금도 있고 은행에서 지원금도 나오고 하니까 버틸 수 있었는데 이제는 한계 상황에 다다라가지 않는가. 그럼 여기서 채권금리가 한 번 더 튀면은 기업들이 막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업들이 양질의 일자리를 늘릴 수가 없겠죠. 실업률이 늘어나면은 소비 심리가 더 마르고 자영업자들이 더 어려워집니다. 중국의 상황이랑 지금 되게 비슷하게 되고 중국의 상황과 되게 비슷하게 되고 있는데요. 정규직을 의미하는 상용 근로자 증가세가 날로 둔화되고 있습니다. 상용 근로자가 증가하는 시기는 경기가 좋은 시기예요. 이 시기가 아파트 가격 상승 시기와 겹칩니다. 지금 분위기로서는 아파트 가격 상승기가 올 가능성이 낮다고 볼 수 있죠. 고용과 소비가 늘어야 되고 금리가 내려가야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데 지금 세 개가 다 안 맞아요. 아파트 가격이 오르지 않으면 건설사는 신규 분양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신규 분양이 돼야 건설 현장에 일감이 생기고 사람들이 고용이 생기고 또 이사를 하고 리모델링도 하고 수백만 종사자들의 일감이 생기는데 지금 일이 없으니까 여기서 소비 급감이 빠르게 되고 있는 거죠. 인플레 삼 요소는 임금, 물가, 부동산인데요. 지금 보면은 임금이 십이 년 동안 오십 퍼센트 오른 걸로 나와 있는데 상용 근로자가 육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 얘기는 계약직이나 일용직 임금은 오십 퍼센트도 안 되게 올랐다는 거예요. 일자리의 격차가 벌어졌다는 겁니다. 연봉이 빠르게 오르는 일자리도 있지만 안 오르는 일자리가 많다는 거죠. 물가는 그 기간 동안 이십사 퍼센트가 올랐다고 하는데 우리 체감 물가는 그게 아니거든요. 훨씬 높습니다. 짜장면 지수만 봐도 그 기간 동안 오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소득이 낮은 계층 입장에서는 임금보다 물가가 더 올랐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살기가 어려워진 거죠. 아까 말한 대출 이자는 포함도 안 된 거예요. 부동산 국토부 실거래가 가격 보면요, 십 년간 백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게 케이비 거로는 육십 퍼센트가 올랐고 높은 걸 썼을 때는 그 정도 나옵니다. 가격이 올랐다는 거는 임대료가 그만큼 올랐다는 거죠. 그리고 대출 이자도 올랐다는 겁니다. 임금 대비 물가가 더 오르고 부동산 가격이 더 올라서 임대료가 더 올랐죠. 그럼 당연히 내가 상대적으로 가난해진 거죠. 상대적으로 가난한 이유가 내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지금 경제의 흐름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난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국가는 지금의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플레를 계속 즐길 거예요. 낮은 인플레 시절로 돌아가기 쉽지 않을 겁니다. 약간의 인플레를 즐기면서 자산 가격이라던가 어느 정도 부채를 해결하려고 하겠죠. 그 과정에서 누가 희생해야 되느냐? 물가가 희생할까요? 부동산이 희생할까요? 임금이 희생할까요? 임금이 희생할 수밖에 없겠죠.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국가가 물가를 통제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지금처럼 환율이 높으면 안 되겠죠. 환율이 많이 떨어져야 돼요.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지 않게 공급을 늘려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억제를 해야지만 고용과 소비는 살아나면서 부동산 가격을 잡게 됩니다. 만약에 규제를 잡아버리면 공급이 없어지니까 소비가 침체되는 상태로 부동산 가격을 잡겠죠. 경기가 나쁜 상태에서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는 거랑 경기는 좋은데 부동산 가격이 잡히는 거랑은 완전 다른 얘기죠. 그리고 임금이 이거보다 높게 상승할 수 있게 양질의 일자리를 늘려야 돼요. 공공근로자리 늘린다고 되는 게 아니라 좋은 직장을 많이 가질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되려면은 국가가 지원금이라던가 정책을 내서 신규 일자리 양성에 많은 신경을 써야 되겠죠. 그렇게 돼서 실질소득이 늘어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물가보다 임금이 더 올랐기 때문에 사람들이 소비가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당장 개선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는 작업입니다. 우선은 그러려면 금리 인하가 그만큼 필요한데 미국이 지금 경기가 나쁘지가 않아요. 미국 혼자 좋은 경기를 아주 오랫동안 버티진 못하겠죠. 미국도 한계 상황이 오긴 올 겁니다. 근데 미국이 버티는 사이에 다른 나라들은 벌써 한계 상황에 빠져버렸거든요. 미국이 금리를 내려야지만 한국도 금리를 내릴 수가 있고, 그래야 통화량을 늘리고 일자리가 늘어나고 고용이 살아나면서 소비가 늘어나고, 일자리와 소비가 살아나니까 이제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수요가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건설 현장도 돌아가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일자리가 더 늘어나고 공급이 늘어나고 이런 상황이 올 수가 있겠죠. 지금 한국 경제를 얘기하면은 혈이 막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딘가가 혈이 막혀서 혈이 돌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돌지가 않는 거예요. 기업들이 부도가 나는 게 흑자부도라는 말도 있거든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돈이 돌지 않아서 부도가 날 수도 있습니다. 기업하는 사람들, 자영업자들 얘기 들면은 돈이 안 돌아서 굉장히 심각합니다. 한국은 내수보다는 수출에 의존하는 경제인데 미국의 경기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국내 수출이 돈을 좀 벌 수 있는 상황이에요. 수출 지수를 보면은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수출 하나만으로 국내 경제를 다 살릴 수는 없는 거거든요. 수출도 잘 돼야 되고 내수도 돌아가야 되는데 수출에만 의존하고 내수는 지금 돈이 막혔다. 그럼 내수를 살릴 수 있는 뭔가 묘안이 없을까? 이런 고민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근로자의 날인데 하루 잘 쉬시고 내일부터 열심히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